자, 오늘 깻잎을 잔뜩 따고 지금 고기 사러 장 보러 가고 있습니다. 두 여사님들이 손을 딱 잡고 가고 계시네. 어머니, 공원에 새들이 엄청 앉아 있는데요. 새들이 엄청 앉아서 하얗게. 오늘 어떤 고기 살 거예요? 제일 좋은 거? 아, 노을이 예쁘게 지고 있네. 응. 좀 동네길이 어디 뭐 리조트 온 그런 길 같아. 아버님이 이번에 오셨으면은 이 길을 수없이 걸어 다니셨을 텐데. 아, 언덕을 내려오니까 또 공원이 딱 펼쳐지는구만. 어? 어머니 여기 혼자 나와보신 적 있으세요?
여기까지?
예.
잡혀갈까봐 안 나왔었어, 한 번도.
그렇지.
응.
대부분 한국에서 오신 어른분들이
어. 절대 안 다녀.
무서워서 밖에를 안 나와.
냉이도 냉이.
<laughs>
아이고, 이거 냉이야, 냉이야. 아니, 그러니까 냉이야.
응?
냉이도 있네.
여기 냉이가 있어요?
어.
그럼 캐야지.
근데 더러워. 똥이 있어.
<laughs> 아이고, 지금 4주를 여기 계셨는데 이제 여기 옆 골목 공원 나오셔서 냉이를 발견하시고 지금 흥분하셨습니다. <laughs> 저 새들은 내가 일명 못 심는 새들이라고 명명한 공원 한가운데서 자꾸 뭘 이렇게 사람이 모심듯이 뭘 하더라고. 아, 이제 저기 앞에 이제 playground가 있네요.
쇼핑센터가 보입니다.
배드민턴도 치고 뭐 자전거도 타고, 아, 참 좋습니다.
여기가 세인트 클레어인데, 아니, 냉이도 있고, 지렁이도 있고, 아니, 그리고 너무 아름다운 여기 밭, 잔디밭, 잔디밭. 그리고, 이쪽에는 쇼핑센터, 또 앞쪽에는 우리 집. 너무 멋있잖아. 그리고 막 하늘에 구름, 비행기 나오니까 너무 좋네. 내가 여기 못 나와, 못 나와. 애들 있으니까 나오는 거야. 누가 나 잡아갈까 봐 <laughs> 혼자 못 나왔어. <laughs> 집에 <laughs> 냉이 캐서 응, 된장 끓여 먹고 싶다.
한국에서 오신 부모님들이 가장 큰 고충이라 하면 집 밖을 나가면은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집을 못 나간다는 거. 그래도 다행인 게 저희는 뒤에 텃밭도 있고 마당도 있고 앞마당도 있고 해서 집 주인은 <laughs> 돌아다니시는데 여기서 한 3분 5분만 걸어 나오면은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데 <laughs> 못 나오신다는 거. 이거 참 큰 고충 중에 하나입니다. 저희 장모님은 안 그러실 줄 알았는데, 예, 정복 욕심이 없으신 것 같아요. 아버님이 오셨으면 그냥 벌써 여기 동네 한 바퀴 다 탐험하시고, 예? 여기저기 다 가봤다 그러고 그러실 텐데 참, 예, 좀 어려운 난제입니다. 근데 어느 누가 오셔도, 예, 마찬가지입니다. 예, 근데 이제 시티에 이제 조그마한 아파트에 만약에 살고 있다 그러면, 네, 아파트 그 지상에도 안 내려가시고 <laughs> 그냥 갇혀 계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용기를 가지시고, 예, 누가 해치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. <laughs> 예. 그리고, 예, 뭐 누가 관심도 안 가져요. 좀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계셨으면 좋겠는데 저희 욕심이죠. 예. 다음에 오셨을 때는 좀 더 여유로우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머니 맞죠?
네, 맞습니다.
예. 안 나가실 것 같아요. <laughs> 좌우지간 오늘 저녁을 위해서 우리가 쇼핑센터 저기 갈 건데, 네. 맛있는 또 고기를 또 사서 한번 맛있게 구워보겠습니다. 그럼 오늘 수고하셨어요, 어머니. <laughs>
못해, 뭔 수고. 여기 나오면서 했어.
예, 나오셔가지고 얼마나, 예, 수고하셨습니다.
엄마 무슨 향기나?
기가 막히네.
응, 그 유칼립투스 향기가 되게, 산림욕.
그지? 응.
이거를,
유칼립투스를 저기가 코알라가 먹는다는 거 아니야?
예,
응. 이야, 향이 좋네. 이 향을 먹고 있다는 거잖아, 걔들이.
응, 이게 몸에 그렇게 좋대.
이게 독성이 강해서, 예.
아, 응, 응.
기름은
아,
이게 기름을 짜면은 코 막힌 데도 좋고, 그다음에 두통 있는 사람들 머리에 바르고, 감기 걸렸을 때 이제 가슴 아프면 가슴에다가도
너,
안 하고.
바르고, 근육통 있는 사람들 근육 <laughs> 마사지도 하고.
먼저
이거, 열매.
향기가 나죠?
어, 야, 야.
화하시죠?
향기 좋아. 어,
그렇죠.
맞네. 응.
이제 쇼핑센터에 거의 다 와가네.
여기 뒤 나무에 앵무새들이 그냥 꽉 들어찼는데, 쟤네들이 지금 회의를 하고 있어, 회의. 어. 완전히 가족 회의.
가족회의인가요?
어마어마해, 어마어마해.
이 시간대만 되면 그지?
어디 한번.
보여줄까? 찍어줄까?
음이 바글바글하네.
보여?
예, 바글바글. 롤리캣이라는 앵무새예요. 꼭 이 시간에 모여서 그냥 담마패를 해. 음에, 자, 저 밑에 가실 때 주의할 건 똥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지나가요.
와, 새들 엄청나다. 여기가 이제 쇼핑센터입니다. 요 앞에 이제 세븐일레븐 주유소가 있고, 여기 레드부스터라는 닭고기 파는 데가 있고, 저쪽에 이제 맥도날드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메인 쇼핑센터가 되겠습니다.